아, 오늘은 이제 로마서 십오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읽고 또 우리 주님 주시는 은혜를 나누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 절입니다. 또 이르되 열방들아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하였으며 또 모든 열방들아 주를 찬양하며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 우리가 이제 읽은 로마서 십오 장 십 절에서 이제 십삼 절에는 이 사도 바울이 특별히 이제 구약 성경을 또 여러 군데에서 이제 인용을 하고 있는데, 이 구약 성경 구절들은 이제 이방인들의 구원을 예언하고 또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구약 성경을 인용함으로써 우리 하나님의 은혜 또 자비, 긍휼을 또 찬양하도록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방인들은 이제 먼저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게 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더불어서 함께 즐거워하며 이제 함께 이 찬송하는 것이 이제 마땅하다 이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얻게 된 이제 구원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또 이 찬양할 뿐만 아니라 또한 이제 장차 이 땅에 세워지는 그리스도 왕국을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읽은 이제 이 구절들 또 이 이러한 이제 이방인들의 구원을 예언하고 있는 이제 구약 성경은 기본적으로 장래 이 땅에 이루어질 메시아 왕국을 예언하면서 예고하면서 이제 이런 말씀들을 아울러 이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장차에게 열방을, 이제 열방이란 단어는 all nations라고 하는 이제 이런 단어죠. 그래서 곧 이 세상 나라를 다스리고자 이제 강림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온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를 이제 만왕의 왕, 만주의 이 주님으로서 바라보게 되는 이제 이러한 시대가 이제 오게 될 것이다. 이런 이제 예언을 기본 전제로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다시 오시는 것은 이제 이 세상의 이제 소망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소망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없다, 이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이제 완전한 정의와 공의와 또 공평과 평화가 이제 이, 이 땅에 이제 이루어질 것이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제 그리스도의 그 왕국에서 정말 이 영광의 왕으로서 통치하고 다스리실 것이고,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이 왕국에서 해와 같이 빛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제 이러한 이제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왕국을 이제 우리가 바라보면서 이제 이것이 우리 마음 안에 이제 이 복된 소망으로 이렇게 자리 잡고 이제 기뻐하면서 이제 이러한 사실을 우리가 이제 믿을 때 이제 우리의 이 영혼 안에 이제 기쁨과 평강이 이제 충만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제 성령님께서는 이제 성령님의 어떤 권능과 어떤 힘으로 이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이 왕국이 우리 안에서 이제 실제화되도록 역사한다는 거죠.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이 그리스도의 나라, 그리스도의 왕국을 생각할 때 이게 너무 먼 것처럼 느껴지는 것은 성령의 역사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이제 읽을 때 이 성령님께서 이 그리스도의 나라, 장래에 이 땅에 이루어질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나라가 마치 이렇게 이게 이 손에 잡힐 듯이 아주 생생하게 이렇게 느껴지는, 이것이 바로 이제 성령님의 역사인 것이고, 이러한 이 복된 소망으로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우리가 감동을 받고 이 나라를 이제 소망하면서 우리가 이제 남은 생애를 정말 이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속히 임하기를 소망하면서 바라면서 또 기도하면서 살아가는, 이제 이것이 바로 구원받은 이제 우리 성도들의 삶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과연 이제 이 그리스도의 나라가, 그리스도의 왕국이 우리 눈앞에 이제 생생하냐, 그리고 이제 더욱 그리스도의 나라가 속히 이 땅에 임하기를 이제 소망하면서 열망하면서 정말 이 그리스도의 이 나라가 생생하게 우리의 믿음 안에 이렇게 자리를 잡는 것, 이런 것이 이 성령의 역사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또 공부하고 연구할 뿐만 아니라 이런 이제 성령의 역사가 나에게서 분명하게 나타나도록 우리가 이제 기도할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좀 십 절부터 좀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십 절 보시면 이제 요게 이제 킹제임스 성경을 보면 또 이르되 너희 이방인들아 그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구절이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을 이제 인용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신명기 이제 삼십이 장 사십삼 절을 보면 너희 민족들아, 요게 이제 보면 이제 all nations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백성과 함께 즐거워하라. 그리고 그 뒤에 이어서 주께서 그 종들의 피를 갚으사 그 대적들에게 복수하시고 자기 땅과 자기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시리로다. 이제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제 앞에 부분만 이제 인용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신명기 삼십이 장 사십삼 절에는 사도 바울이 인용하지 않은 나머지 부분도 있는데, 이 나머지 부분은 뭐냐? 이것은 이제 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기 위해서 먼저 일어나야 되는 이제 이런 사건을 이제 예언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세상 나라 사람들, 이방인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이제 대적하는 일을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자기 백성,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렇게 박해하고 또 압박하고 고난과 또 이런 시련을 가한 이런 이방 나라들에 대해서 반드시 복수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는 이제 이 땅에 이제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루어지기 전에 이 세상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먼저 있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이제 이 속죄가 그 후에 이제 이루어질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러한 구절들을 보면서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좀 달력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여호와의 이제 일곱 절기가 있는데, 이 여호와의 일곱 절기는 장차 이제 이 땅에서 이루어질 하나님의 이제 달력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하나님의 달력에서 오순절은 이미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남아있는 절기가 이게 나팔절이 있고 대속죄일이 있고, 아, 그리고 이제 장막절이 남아 있습니다. 또 초막절이라고도 부르는데, 예, 이것은 이제 천년 왕국을 이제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하나님의 이제 이러한 이 절기를 이제 생각할 때, 남아있는 이제 절기를 생각할 때 이제 나팔절, 대속죄일, 그리고 이 초막절이 남아있는데, 바로 그 전에 이 세상에는 이제 대환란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이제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이 대환란의 때가 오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대환란의 시기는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세상 나라들을 이제 시험하시는 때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요한계시록 삼 장 십 절에 보면 이제 이런 말씀이 있잖아요. 내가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해주겠다. 그래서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 대환란의 이제 이 때가 오고 있는데, 이 대환란의 시기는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이제 시험하는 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임하여 이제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하는 때를 이제 칠 년 대환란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칠 년 대환란의 때를 허락하시는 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고요. 이 두 번째는 이제 이방인들에 대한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환란의 이런 이제 특징, 이런 성격을 우리가 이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칠 년 대환란은 바로 유대인들이 환란을 당하는 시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서 삼십 장 칠 절에는 이 유대인들에게 임하게 되는 대환란의 시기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슬프다 그날이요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란의 때가 됨이로다. 그러나 그가 환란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제 대환란의 시기를 이렇게 통과하면서 엄청난 고난과 시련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이 대환란의 시기에 이들은 이제 이 자신들을 구원해 줄 이 메시아를 바라보게 되고, 이 세상 나라의 그 어떤 힘 있는 어떤 사람이 자신들을 구원해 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하나님께서, 하늘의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해 낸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서 이들은 이 세상에 대한 모든 소망을 버리고 이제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메시아를 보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면서 자신들의 이 죄를 회개하고 또 정결하게 되는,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허락하신 이 대환란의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모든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회개하고 자신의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이제 이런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는데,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거를 남은 자만 구원을 받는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남은 자 사상이다, 이제 이렇게 부르는 것인데, 바로 이 남은 자들을 이 대환란 기간 동안 이제 보호하게 될 것이고, 이 사람들이 이제 대환란을 통과하면서 이 대환란 끝에 이제 정결하게 되어서 지상에 임하시는 메시아를 이제 영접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 이 절에 잘 나타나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 두 번째 칠 년 대환란의 목적은 이제 이방인들에게 마지막 구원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방인들은 이 시기 동안에 <clears throat> 전파되는 이제 영원한 복음을 이제 듣고 이제 믿음으로써 이제 고난당하는 유대인들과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의 고난에 이제 동참하게 되고, 또 심지어 이 영원한 복음을 믿는 이방인들은 이제 순교를 이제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어린 양의 피에 자기 옷을 씻어 이제 희게 하는, 이제 이렇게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이제 흰 옷을 입게 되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찬양과 이 찬송을 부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방인들의 구원은 이제 요한계시록 칠 장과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제 칠 장 십사 절을 보면 이 대환란 동안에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나오는 거예요. 각 나라와 족속과 방언 가운데서 많은 이 사람들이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하나님의 그 어린 양의 이제 보좌 앞에서 이제 하나님을 찬송하는 이제 이런 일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이제 사람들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사 절에서는 이 사람들은 이제 큰 환난에서 나오는 사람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서 이제 희게 하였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이 이방인들은 대환란 기간 동안에 주님의 그 육신의 형제들인 유대인들에게 이제 양식을 제공하고 또 피난처를 제공하는 등 이제 유대인들에게 선한 일을 행한 이런 이제 이방인들이 마태복음 이제 이십오 장에 있는 양의 민족으로 분류가 되어서 양의 민족으로 분류된 사람들은 이제 영생에 들어간다, 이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아직 은혜의 때를 마감하지 아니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 대환란이 이 세상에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의 복음인 이제 로마서를 통해서 영광스러운 구원을 얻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거듭나야 되고 영원 속죄를 믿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의를 받아서 의롭게 되어야 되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고 하는 복된 믿음을 통해서 죄에 대하여 또 율법에 대하여 해방을 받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이제 꼭 경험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제 그리스도와 연합이라고 하는 이제 이러한 복된 진리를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이제 하나님의 복음인 이 로마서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이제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고, 이렇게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룬 사람들은 바로 휴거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대환란 전에 휴거가 되는 이런 큰 이제 은총을 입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다 로마서를 통해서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고 이 대환란 전에 이제 휴거되는 큰 은혜를 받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좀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또 영어 성경을 보면 너희 모든 이방인들아 주님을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하라 하였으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받은 이방인들은 우리 주님을 이제 찬양하고 찬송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이방인들을 위해서 예비하신 큰 구원을 볼 수 있어야 되고 더 큰 구원을 받는 이제 이런 은혜를 이제 누려야 될 줄로 이렇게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구절을 영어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이방인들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이 함께 이제 주님을 이제 찬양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십오 장 십일 절은 이제 시편 백십칠 편 일 절과 이 절을 이제 인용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시편 백십칠 편 일 절 이 절을 보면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우리에게 향하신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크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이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은 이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고 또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영원하다고 하는 사실을 기뻐하면서 이제 찬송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이 찬송이 정말 이 하늘을 이제 흔들고 하늘을 진동시킬 정도로 우리 하나님을 이제 찬송해야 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이 십이 절. 또 이사야가 이르되 이새의 뿌리 곧 열방을 다스리기 위하여 일어나시는 이가 있으리니 열방이 그에게 소망을 두리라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여기 열방이라고 하는 단어는 이제 all nations라 그랬죠. 그래서 이방인들뿐만 아니라 이제 그 유대인들을 포함한 이 세상 모든 나라가 이제 열방을 이제 다스리기 위해서 일어나시는 우리 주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이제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 나라는 우리 주님의 나라가 될 것이고, 우리 주님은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으로서 이 세상 나라를 다스리기 위해서 이제 하늘로서 강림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 나라를 다스릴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을 통과하면서 구원받은 모든 이제 이방인들 또 유대인들이 우리 주님을 이제 바라보고 또 우리 주님을 이제 기뻐하고 우리 주님을 이제 찬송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다스리시는 나라, 이걸 이제 천년 왕국을 가리키는 것인데, 그 나라는 이제 정의와 공평과 공정과 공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완전한 의와 완전한 이 평화로 가득한 또 이 충만한 이제 이러한 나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사야 십일 장 구 절에서는 이제 물이 바다를 덮은 것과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이제 가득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 주님이 얼마나 공의롭고 정의롭고 공정하시고 공평한 분이신지 우리 주님의 이제 이러한 이 공의로움, 정의로움을 모든 나라 사람들이 이제 맛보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이 얼마나 자비하시고 인자하신 분이신지 또 알게 될 것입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이 세상 나라를 이제 의로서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 세상 나라를 주님의 이 철장으로 다스리시는 이런 나라가 이 땅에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편 삼십삼 편 사 절 오 절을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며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시도다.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시는 이제 이러한 분이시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에는 완전한 공의와 정의가 이제 실현될 것이다. 그래서 무엇보다도 의와 공평으로 통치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주님과 함께 이제 왕노릇하게 될 것인데, 이렇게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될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우리 주님처럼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는 이런 믿음과 영성을 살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히브리서 제일 장 구 절에도 보면 주께서 의를 사랑하시고 불법을 미워하셨으니 그러므로 하나님 곧 주의 하나님이 즐거움의 기름을 주께 부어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이제 만왕의 왕 만주의 주님으로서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으셨는데, 바로 이 주님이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은 이유가 뭐라고요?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는 이제 이런 영성, 이런 믿음으로 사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보면 하나님이 이 즐거움의 기름을 이제 주님께 부어서 주를 동료들보다 뛰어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장래에 바로 이 그리스도의 나라에는 바로 왕이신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게 될 주님의 동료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 주님과 동일하게 이 즐거움의 기름을 부으셔서 우리 주님과 더불어 이제 이 주님의 이 동료들로 이렇게 삼으실 뿐만 아니라 바로 그리스도의 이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왕으로서 왕후로서 주님의 통치에 참여하게 될 이런 사람들을 선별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러한 우리 주님의 나라를 생각하면서 이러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고자 하는 사람, 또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또 왕들과 왕후들로 살고자 하는 사람, 또 하나님이 기쁨의 기름을 부어서 주님의 이 동료들로 삼으시는 이런 영광을 받고자 하는 사람들은 나는 죽고 그리스도로 사는 이러한 이 믿음과 이 영성으로 이 세상을 이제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사람들은 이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왕이신, 영광의 왕이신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또 그리스도와 동일하게 영광의 옷을 입고 영화롭게 되어서 해처럼 빛나는 이러한 영생의 삶을 이제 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분들이 이제 이러한 영광에 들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이제 십오 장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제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이제 사도 바울이 이제 이렇게 바라고 또 소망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이것을 좀 영어 성경을 좀 그대로 이렇게 좀 번역을 한다면, 이제 소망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믿는, 이렇게 믿는다고 하는 단어가 여러분 이제 이것을 이제 영어 성경을 보면 in believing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믿는다고 하는 단어가 이게 동사형의 아이엔지형이 돼 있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믿음이라는 게 명사형을 사용하지 않고 동사형을 사용하고 있다. 그런데 이것을 아이엔지를 붙여서 계속해서 믿고 있다. 계속해서 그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제 성령의 능력으로 이렇게 역사하신다. 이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소망의 하나님께서 믿는, 계속해서 믿는, 또 로마서를 믿는 여러분들에게 소망과 평강을 가득하게 하시고 이로써 성령의 능력을 통해서 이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길 바라노라. 이제 이렇게 사도 바울이 이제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구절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자, 이 세상 나라가 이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라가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영광의 왕으로서 영광의 옷을 입고서 정말 영광 가운데서 이 세상 나라를 이렇게 다스리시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이제 이 의로 이 수놓은, 금으로 수놓은 이 영광스러운 옷을 입고서 바로 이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라를 이제 다스리실 것인데, 주님뿐만 아니라 이제 이렇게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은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도 주님께서 영광을 주셔서 또 영광의 옷을 입게 하셔서 우리 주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이제 왕노릇하기를 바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이러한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라를 생각하면서 우리 마음 안에서 이 소망이 샘솟듯이 솟는 거예요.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의 이 영광스러운 나라가 곧 임할 것이다라고 하는 이제 이런 사실을 묵상하면서 생각하면서 소망하면서 기대하면서 기다리게 될 때 우리 영혼 안에서 이 그리스도의 이 나라가 정말 속히 임하기를 간절히 열망하는 이런 열망의 마음이 충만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영광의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시는 거, 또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거, 이것이 바로 우리의 복된 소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이 교회가 이 영광 중에 계신 주님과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가 가지고 있는 복된 소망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의 그 영혼에 이 복된 소망으로 가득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거죠. 이제 우리 하나님은 이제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나라를 바라보고 소망하게 될 때 과연 우리의 영혼이 정말 기뻐하면서 이제 평안이 넘치고 있는가? 우리의 마음은 또 우리의 심장은 정말 그리스도의 그 영광스러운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바라면서 정말 그날의 염영 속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우리 마음에 이제 평안이 넘치느냐. 우리가 이것을 생각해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주님의 나라가 곧 임할 것이다. 어쩌면 내일이라도 영광의 주님이 오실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깜짝 놀라면서 화들짝 놀라면서 아, 주님이 그렇게 빨리 오시지 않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과연 어떠하냐? 이 영광의 왕이 내일 오신다고 할 때, 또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라가 내일 이 땅에 이루어진다고 할 때 정말 우리의 이 심장이 뛰면서 또 기뻐하면서 즐거워하면서 또 우리 영혼이 평안이 넘치느냐. 바로 이것이 이제 우리 영혼의 현재 주소를 보여주는 바로미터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이 새어서 밝기 전에 바로 그때가 가장 어두운 법입니다. 우리는 지금 매우 어두운 시기에 살고 있습니다. 어쩌면 정말 칠흑같이 어두운 이런 어둠 속을 우리가 걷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이제 새벽별이신 분이시죠. 이 새벽별이신 우리 주님은 곧 오신다. 영광의 주님이 오신다. 영광의 나라가 곧 이 땅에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이 소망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죠. 우리 마음에 이런 새벽별이신 그리스도께서 떠오르시게 된다라고 하면 우리는 영광의 주님이 오시는 그날을 사모하면서 또 영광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기를 간절히 열망하면서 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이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곧 오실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우리 주님이 이제 곧 오시는데 이것은 바로 교회를 위한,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를 위한 바로 주님의 공중 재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공중에 나타나시기를 열망하면서 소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이 정말 속히 이 땅에 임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우리의 심장이 뛰고 우리의 가슴이 정말 벅찬 소망으로 가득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 이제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읽은 이제 로마서 이제 십오 장 십 절부터 십삼 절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 이제 그리스도의 나라가 이제 세워질 것을 이제 말씀하고 있고, 우리는 이제 이 영광스러운 구원을 받은 자들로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또 그날에 이루어질 우리 주님의 그, 어, 영광스러운 이제 그 날을 이제 기뻐하면서, 어, 이 땅에서 이제 기쁨으로 평강으로 이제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이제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면서, 어, 정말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교회에 주신 복된 소망으로 가득하게 되고 충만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정말 영광의 왕이신 우리 주님 그 옆에 우리가 주님과 동일하게 영광스럽게 되어서 또 주님이 입으신 그 영광의 옷을 입고서 그 영광스러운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영원히 다스리는 이런 왕의 권세를 얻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